서울에 사는 이 남자, 아침에 일어나 잠자는 딸을 보고 있다.
일어났어요? 소민이 잘 잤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잘 잤어?
일하랴 영상 만들랴 그동안 가족들을 못 챙겨준 게 미안했던 이 남자.
아이고,
오늘은 모처럼 시간을 내서 아내와 딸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기로 했다.
잤어요? 네. 뽀뽀 뽀뽀. <laughs>
자, 준비됐어요? 이제 출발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도착한 이곳은 서울 공릉동에 위치한 화랑대 철도공원. 바깥에 나오니까 아이가 제일 신났다. 어제까지 비가 그렇게 내리더니 오늘은 더운 날씨.
여기가 옛날에 기차역이었대.
아니요.
기차역이 없어졌어.
하지만 이 남자도 드디어 가족들과 나오게 돼서 그동안 미안했던 마음의 짐을 오늘 조금은 덜어낼 수 있을 것 같다.
기차. 환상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그런데 이 남자 갑자기 철길에 눕고 있다.
요거 나 사진 한 장만 찍어줘봐. 갑자기 생각났어. 여기서 철길에서 잠자기. 잠깐만.
이 남자 갑자기 유튜브 각을 발견한 것 같다.
여기 서 있어봐. 어떻게 할까?
정말 이 남자의 별난 끼는 못 말린다.
그 다음에 와, 저기 수도가도 있다.
일만 주구장창 하느라 결혼하고 아이를 낳을 생각도 못했던 지난날. 이 귀여운 공주님은 그러던 이 남자가 결혼한 지 6년 만에 낳은 소중한 딸이다.
자, 앞에 봐. 앞에 봐. 하나, 자, 앞에 봐. 하나, 둘, 셋. 앞에 보세요. 앞에 봐.
딸과 사진 촬영을 하고 있는 이 남자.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17개월로 접어든 딸은 이제 말귀를 조금씩 알아듣기 시작했다.
하트, 하트. 안에 뭐 하는데요? 뭐 먹는 데인가? 아, 도서관이구나. 안에 도서관이 있어.
화랑대 철도공원에는 열차 모양의 도서관도 있다.
도서관이 있네.
지금은 운영하지 않게 된 폐역을 이렇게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꾸며놓았다. 딸아이가 오래 걸어서 지칠까봐 목마를 태워주는 아빠. 아빠 덕에 높은 곳에서 공원을 구경할 수 있게 되었다. 규모가 큰 공원은 아니지만 먹을거리를 사 먹을 수 있는 곳도 있고
먹을 거 파는 데인가 봐.
시민들에게 좋은 휴식 공간을 제공해주는 곳이다.
네. 와, 선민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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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빠의 한쪽 팔에 안겨서 함께 가고 있는 어린 딸. 이제 갓 인생의 기나긴 여행길로 들어선 딸에게 아빠는 누구보다 듬직한 동반자가 되어주고 싶다. 이 남자 아이를 안고 갑자기 어디로 들어가고 있다.
이 남자가 가족들을 데리고 찾은 곳은 화랑대 철도공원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공릉동의 그대로 양과자점이라는 작은 과자점이다.
소민 이거 보세요. 여기 마카롱. 와, 마카롱 맛이 여러 가지 바닐라, 흑임자, 딸기, 쑥, 초코 여러 가지 있네. 와, 케이크도 있고 카스테라도 있어. 소민이 카스테라. 카스테라도 있고 위에 케이크 엄청 많네. 케이크 구경하자. 케이크 구경하자. 초코 케이크, 쑥 케이크, 홍미 벨벳. 와, 흑임자, 복숭아, 당근. 당근은 당당한 당근 케이크야. 복숭아는 사랑스러운 복숭아 케이크. 다 이름이 있어. 그냥 케이크가 아니라 쑥은 쑥스러운이고.
약간 의인화시켜서 약간 사람을.
네, 다 무슨 생명이 있는 것처럼.
네.
<laughs> 사장님, 이거는 무슨 저기예요? 재료예요?
네, 저희 사용하는 부재료들 전시해 놓은 거고 부재료들 다 국산 제품 사용하고 있어서 네, 저희가 네, 진열해 놨어요. 저희 자연 그대로의 그런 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양과자점이어서 네, 그대로 양과자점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와, 와, 과자도 있어. 과자. 와, 이렇게 <laughs> 호기심이 많아. <laughs>
아이가 어려서 최대한 자극이 없는 먹거리를 찾아오게 된 이곳. 자연 그대로의 식재료로 만드는 디저트 카페라고 한다. 매장 크기가 조금은 작지만 작은 공간에 어울리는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귀엽게 자리하고 있다. 오랜만에 가족들과 함께 나온 데이트인데 이 중에서 어떤 걸 시키면 좋을까 생각하고 있다. 주문한 음식들이 나왔다.
감사합니다.
딸기 마카롱과 쑥 마카롱, 홍미 벨벳 케이크에 부인은 바닐라 라떼를, 남자는 그대로 몽을 주문했다. 저 그대로 몽이라는 음료는 이곳에서 직접 담근 자몽과 오렌지, 레몬청을 섞어 만든 과일청인데 딸아이가 계속 호기심을 보이고 있다.
애기가 커피 먹으면 어떡해. <laughs>
달달하고 상큼한 과일청과 부드러우면서 시원한 아이스 바닐라 라떼를 번갈아가며 먹어보는 딸아이. 치즈크림의 부드러움에 쫀득한 케이크의 식감이 더해진 홍미 벨벳 케이크, 그리고 마카롱도 먹어본다.
와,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바깥에는 고소해. 근데 여기는 달콤하고 부드러워.
맛있는 건 아이에게도 주고 싶은 아빠의 마음. 아이가 생긴 뒤로 이 남자는 아이와 함께 먹어도 안심이 되는 곳만 찾아다니게 된다. 남자의 장난기를 그대로 물려받은 딸아이와 언제나 이 남자를 믿고 지지해주는 사랑하는 아내, 세 가족이 오랜만에 행복하고 즐거운 오후 시간을 보내고 있다. 이곳에 오기 전 남자는 가족들을 위해 케이크를 미리 주문해 놓았다. 이틀 전에 미리 연락해서 레터링 서비스를 예약해 놓았다.
고맙습니다.
케이크를 받고 가게 문을 나선 이 남자의 얼굴에 행복한 미소가 떠나지 않고 있다.
앉아보세요. 자, 소민이 오세요. 앉아봐. 앉아보세요. 자, 우리 케이크 먹자. 전전전. 전전전.
집에 도착한 세 가족.
이거는 마누라 딸내미 사랑해. <laughs> 사랑해 하는 거야? 사랑해 하는 거야? <laughs> 소민이 사랑해 했어? <laughs> 자, 케이크 여기 있어요.
오늘 모처럼 가족들과 시간을 보낸 이 남자와 그의 가족들. 이 세 사람의 인생에 앞으로 행복한 날들만 펼쳐지기를 소망해본다.
<laughs>